어, 예, 지금 막 만드시는 것 같거든요. 예, 잠깐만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. 예, 예, 조금만, 예, 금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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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만들어지니까 이건 뭐 별거 아니니까.
조금만 금방 금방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영어 제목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영어라서 지금 기억이 안 나고 아마 저 뒤에 계신 네이버 직원분들만 알고 계실 거예요.
음.
<laughs> 사실.
아, 그래요? 잠깐 소환할까요?
예, 그, 예.
아, 그래요? 지금 알고 계신 분 계시면은, 네, 빼지 마시고.
예, 저쪽에 담당자가 계신데 모르면 문제거든요.
<laughs>
예, 저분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예.
제발.
어디 계시죠? 일단, 네네. 저 뒤쪽에 계시네요. 제일 뒤쪽에. 예. 아, 우리 마이크를 엄한 분께 갖다 드려가지고 기자님이 나 아니요. 예. 하셨는데, 예, 말씀 좀 해주세요.
아, 영어 제목이요?
예, 영어 제목.
The Sound of Your Heart라고. 예.
어, The Sound of Heart?
하트.
어, 예. 그거는 나도 말할 수 있었겠는데? 오, 그래요? 그거예요? The Sound of Heart? 예, 예. 그거였네요. 예. 우리 하병훈 피디님 좀 기대 이하죠?
아, 저도 뭐 이렇게 한번 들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서.
이야, 그러셨구나. 예.
네.
역시 기대 이하의 가족이 만들어가는 기대 이하의 제목. 예. 다 사랑스럽습니다. 너무 재밌습니다. 네. 혹시 또 다른 질문